에스라 삼 장의 말씀입니다. 귀환한 백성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며 아무것도 없는 곳에 하나님의 제단을 세웠습니다. 화려한 성전과 예배 장소와 형식을 갖춘 것이 아니라 포로 칠십 년 예배에 대한 목마름과 갈망으로 무너진 그 터 위에 제단을 세우고 아침 저녁 여호와께 상번제를 드리며 무너진 예배를 세웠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세웠습니다. 성전의 기초가 세워질 때에 많은 사람들은 양가 감정이 있었습니다. 성전이 세워지는 기쁨과 감격의 함성도 있었고 세워지는 성전의 초라함에 통곡하는 소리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두 번째일 수는 없습니다. 형식보다 중요한 것은 내용입니다. 외형적 성전을 세우기 앞서 예배의 제단이 세워지는 것이 우선입니다. 모든 일의 시작도 예배로, 끝도 예배로, 삶의 우선순위를 예배에 둔다면 하나님께서 결코 그 예배하는 자의 삶을 외면하시지 않으실 것입니다.